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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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반갑습니다. 이쁘네. 여름이라고 벌써 이렇게 하와이안 셔츠도 입고 그냥.
왜 더워 죽겠는데 지하에서 시작하는 걸까? 너무 덥습니다 지금. 왜 모이셨는지 아세요? 네? 섭외가 들어와가지고.
<laughs> 농카발굴단 하면은 제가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 직속 선배 중에 우리 김민경 선배님, 오나미 선배님, 박소영 선배님이 농카발굴단 1기를 딱 출범하셔가지고 그래서 선행을 하고 계시는 일식집, 그다음에 김치찌개집, 농카발굴단이 아주 활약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진짜요? 했었다. 그리고 또 저 뭐 간재중 형이나 이은영 누나 나왔네요.
거기가 이제 2기일 거예요, 2기.
이기 부부로 다 해먹네 저기는.
<laughs> 그래가지고 또 만드셨잖아요, 그때.
어? 네. 제로 웨이스트 폐타이어 가방.
랑 그런 걸 막 만드셔가지고 2기를 해가지고 저희는 오늘 3기, 3기예요, 3기, 3기.
아, 그래요? 저희가 이번 편부터 룰을 좀 바꿨어요. 네.
어느덧 농카발굴단이 3주년을 맞이해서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이곳에 왔는데 과연 어떤 선행 기업을 저희가 또 찾아서 인사를 드리게 될지 모르는데
3주년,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거의 3주년 돼가지고.
예, 이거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좀.
<laughs> 형님 좀 도와주시죠.
저기 앞에 동구밭이라고 써져 있는 곳까지 좀.
네.
마치 뭐가 다 약속된 것처럼.
아, 너무 무거운데?
우와, 어우.
아이고.
자, 여러분 <laughs> 두 분 몰래카메라 통과하셨습니다.
네.
<laughs>
저기 죄송한데 이렇게 어색하게 촬영할 거예요. <laughs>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네, 저는 오늘 체험하시게 될 여기 동구밭이라는 회사의 직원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체험을 하시기 위해서는 좀 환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옷을 한번 갈아입으러 가보시겠어요?
예. 한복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오케이, 오케이.
네, 가시죠.
자, 일단 그러면 옷을 갈아입어봤는데, 예.
오.
아우, 그 바지 그따구로 넣어야 돼요, 그거.
아, 이게 안전이 완전 완벽히 약간
예.
괜찮습니다.
지금 머리를 리젠트 스타일로 하셨는데.
<laughs> 여기를 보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저희 동구밭은 성인 발달장애인 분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창업한 기업이고요.
네.
샴푸, 린스, 설거지 하실 때나 세탁하실 때 쓰는 세제, 네,
세제.
오.
류들을 또 요즘 제로 웨이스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지금 그래서 플라스틱 웬만하면 안 쓰려고 진짜 생활하고 있는데.
네, 이런 고객분들이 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촬영할 때 음료수 겁나 마셨고 막.
아, 저는 손해받아서 먹어요. 근데 왜 동구밭이야? 계속 그랬잖아요.
왜 동구밭이에요?
왜 동구밭이야?
왜?
이름.
사실 동구밭은 마을 어귀에 있는 작은 밭을, 텃밭을 의미하는 뜻이에요. 지금은 이런 화장품이나 이제 세제류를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사실은 발달장애인분들을 고용해서 농사를 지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마을마다 소통하고 일하는 공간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짓게 된 이름입니다. 네.
지금 환경쪽 진짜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지금 지구가 난리 나고 있어요. 가재 알아요? 가재?
가재.
가재가 계곡에서 그냥 빨갛게 익어서 올라왔어.
그런 가게를 가신 건가요?
아니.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안 믿더라?
가재가 더 익기 전에 빨리 갈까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럼 여기서 이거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네, 세수할 때 사용하는 네네.
세수 비누.
마치 우리가 그 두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부를 모판에 꺼내서 나중에 또 먹기 좋게끔 이제 썰어야 되잖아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주우복이고요.
네.
동구밭 가꿈지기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꺼내시면 됩니다.
네. 살짝 살살.
오. 선배 봐주세요, 제 거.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된대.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오케이.
우복님은 이 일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저희 5년하고 2개월입니다.
회사 어때요? 회사 좀 칭찬 좀 해주세요.
거의 뭐 소통만 잘해도 되고 거의 또 일에 집중하면서 뭐 모르는 게 있으면은 딱딱 뭐 물어보고 직원분들도 이해해주고.
이해해주고. 회사 칭찬 좀 해주세요.
네? 어떤 회사 칭찬을 할까요?
네 회사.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선배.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도둑. 여긴 뭐예요?
여기는 이제 제품을 포장하는 곳.
이거 이렇게 팔아요? 비닐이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네.
이렇게 판다는 거 아니야, 지금.
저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다 사용하고 나서도 모든 포장재가 그대로 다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환경에 좋네.
그러면 저희가 그냥 할 수는 없으니까 한번 어떻게 좀 해볼까, 이거?
네.
아, 포장 한번 같이 해보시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아, 네네네.
네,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포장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포장 패키지에다가 비누 5개씩 넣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끝이야.
잘하신다.
세트가 이게 완성이 되는 거군요.
네.
그럼 여기 있는 비누만 다 없어지면 되는 거죠? 다 담아서?
네, 시작.
정정당당하게 해야죠. 여기 이게 쌓아드릴게요. 3개, 4개, 이렇게 5개.
이렇게 하면 빠르겠다.
한꺼번에. 끝! 알겠습니다!
이창호 씨 이름으로 flex 하겠습니다.
와!
지금 보시면요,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다른 분의 이름이 아닌 제 이름으로 flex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뭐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죠 뭐. 다 네 편이고.
<laughs> 아니 일단 뭐 결과는 그렇게 나왔으니까 어떻게 뭐 좀 뭐 패자부활전 같은 거 없나 뭐.
그죠 뭐. 예. 예. 패자부활전 할 거예요. 아, 예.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일단 아로마 오일. 아로마 오일. 에?
아니에요.
아로마 오일이에요.
이게 아로마 오일이 몰라요. 저는 이제 가르쳐 드릴 수 없어요.
이거 뭐예요? 오, 냄새 너무 좋은데? 자, 이거 넣을게요.
미안해, 널 보존해 줄게. 전 샌드를 좀 넣겠습니다. 박스 안에.
약간 큰일 났는데?
형, 제가 이런 말 하면 그런데 가래 아니에요? <laughs> 아, 구름이에요.
아, 너무 그룹.
구름.
아, 어떻게
남극의 구름 그건가 봐요.
펭귄 얼굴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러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 너 가루를 왜 뿌려가지고 쓸데없이. 아, 괜히 넣었어. 아, 아까까지 좋았는데.
그럼 제가 좀 가려드릴게요.
아니.
네. 맛있는 냄새가 나죠, 여기서?
펭귄은 그런 것 같던데?
친환경 제품이라 그런가? 어, 그래요? 그럼 한번 뭐 드셔보실 계획은 없으시죠?
네. 남극이 녹았잖아요. 자리가 없어요. 너무 슬픈 비누예요.
형이 진짜 동구밭이다.
그러니까
너무 메시지가 담겨 있잖아.
너무 큰 메시지들이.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희가 만든 이 비누가 좀 굳어질 동안 대표님 한번 모셔볼까요?
네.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네, 대표님! 죄송해요. 저희 대표님 불렀어요.
아니, 아까 우리 호순 씨 아니에요, 호순 씨?
제가 그 동구밭 대표인데 <laughs>
자, 앉으세요. 몇 년 됐어요, 이 일한 지?
저희가 2014년도에 창업을 했거든요.
오래됐네.
이제 한 7년차, 8년차.
그러면은 동구밭이라는 회사는 착한 회사입니까?
저희 동구밭은 처음부터 이제 발달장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업을 한 기업이고요.
아, 처음에 그걸로 가셨구나.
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 모든 직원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대단하신.
그러면 저희가 아까 그 과정에서
예.
아, 아마 만나셨을 거예요?
뵀었나요?
잘 모르시겠죠?
모르겠어요.
전혀 모르겠어요.
누가.
네, 일에 있어서도 발달장애 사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못하거나 비장애 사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진짜 대단하시다. 아, 대단하시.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주력
예.
네.
제품이 어떻게 보면 비누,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뭐 고체 화장품
네.
화장품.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또 이걸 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응.
첫 번째는 환경적인 이슈가 되게 컸어요.
제일 크구나.
플라스틱이라고 하면은 재활용이 가능하잖아요.
네네네.
물에 닿았을 때 거품이 나는 이제 씻어내는 제품들, 그게 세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 몸에 쓰는 워시 제품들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안에 들어가 있는 미끄덩미끄덩한 이제 그런 성분들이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인데 그걸 세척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우리가 사용하는 샴푸병은 재활용이 하나도 되지 않고 다 폐기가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씻어내는 제품들부터 고형화해서 플라스틱을 줄여나가는 것이 환경적인 가치가 더 크겠다 싶어서 이제 그런 류의 상품들부터 먼저 납품을 하게 된 게 또 하나의 계기가 됐고, 또 하나는 이제 1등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아이템을 하려고 했어요. 이런 고체 형태의 제품에는 관심들을 많이 안 갖더라고요, 기존 화장품 회사들이.
그죠?
그래요?
그러면 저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려봐도 될까요?
아, 네.
네네네. 아, 개인적인 질문 하지 마세요.
아, 그러면은 범지구적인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laughs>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요. 그래서 화장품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이런 사람에게도 어떻게 보면은 추천해도 되는 걸까요?
네, 그럼요. 이게 조금 피부가 민감하시다라고 하면은 그 피부 pH랑 맞는 제 약산성에 맞춰진 클렌저 바를 사용을 하신다든지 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비누가 진짜 예민한 사람들은 잘 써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뭐예요?
그래서 네.
이거 왜 뭐?
두 분께서 저희 상품들 중에서 좀 사용해보고 싶고 또 널리 널리 알려주실 수 있는 제품들을 좀 담아가지고
네. 네.
한번 예, 뭐가
한번 좀 뒤에 보시고
네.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담아볼게요, 일단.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 제가
이거는 신기하다. 보디로션인데 고체야.
씻고 나서 약간 몸이 축축한 상태에서 발라주시면은
이건 커플들에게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커플들에게도 <laughs>
왜 커플들에게 줘? 자,
오, 알뜰살뜰하게 많이 가져오셨네.
알뜰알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색깔 너무 이뻐가지고.
헤어 린스입니다.
아, 린스.
네.
아.
그리고 이제 아, 그러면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면 되네요.
얘는 트리트먼트. 네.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트리트먼트. 그리고 이 마지막 이거.
이 상품은 이제 아까 <laughs>
<laughs> 자기가 만든 건데.
아, 이거 아까 만든 거?
자, 저희는 이제 이 비누를 과연 어디다가 놔야 되냐. 그래서 규조토.
죽였어?
죽였토가 아니라 규조토.
뒤졌어?
친환경. 설거지할 때 우리가 아까 직접 포장했던.
이거 너무 좋아요.
맨손으로 설거지를 하셔도 돼요.
아, 이거는?
네네네. 자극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릇이 거의 안 닦이는 거 아니에요?
그릇도 뽀득뽀득하게 잘 닦입니다.
닦여요?
네네.
그다음에 요게 아까 그냥 아기 비누라 그래서 저같이 예민한 사람들이 쓰면 좋죠.
맞아요.
아기 비누.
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예민하니까 요거를 한번 손을 한번 닦는데 베이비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씻을게요.
사용해 보시면 얘는 이제 아기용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비누보다 훨씬 더 미끄덩미끄덩할 거예요.
뭐야? 아기가?
어디 있어?
아, 어? 아기인가? 고양이인가? 뭐지? 어?
내 손에서 나네!
아니, 손에서 아기가 되네!
아기가 되네! 아기가 되네!
아기가 되네!
일반 비누에 비해서 훨씬 더 미끄덩미끄덩한 촉촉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남아요, 그거.
네.
좋다. 그러니까 건조하지 않다. 아, 너무 좋다. 자, 저희가 이제 아까 비누로 만들었어요. 대표님께서 이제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도 되나요? 이 비누 맞죠?
이야.
이 비누가 각자 의미가 있거든요.
약간 이게 지금 약간 까불었나? 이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깊은 뜻이 있습니다. 남극이 사실은 예, 얼음이 지금 녹고 있잖아요.
이상기온.
아유, 해치고 나오고 있는.
지금 펭귄들이 이러고 있습니다. 집에서 비누를 이렇게 씻을 때 항상 생각을 하면서 살자.
네, 저희가 사실 이 DIY 키트에도 들어가 있는 동물들이 전부 다 멸종위기 동물들이에요, 실제로.
예.
아.
어린 우리 친구들이 제품 만들면서 이렇게 경각심도 느끼고 이제 하는 게 목적인데, 그 의미에 정말 충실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네.
자, 그러면은 하나 더 조건을 추가해서 이제 대량 생산을 해야 돼요.
네.
그다음에 시중에도 나가야 되고 뭔가 포장도 돼야 되고.
<laughs>
네, 그러면 어떤 것이?
마음으로 갈 거냐, 돈으로 갈 거냐. 대표님 판단을 해주세요. 돈으로 갈 거냐.
이 제품은 어디까지나 DIY 키트이기 때문에 저희 DIY 키트로 다 팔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강남님의
와! 저는 와, 도리 아래, 도리 아래, 오! 도리 아래. 아, 더 리얼해라고 하신 거예요. 그냥 나는 그냥 너무 비누고 형님은 진짜 작품 같아요, 이거는.
정말.
오!
여러분들 무슨 발굴단이죠?
저희 농카발굴단.
농협카드로 결제하면은 10% 청구할인까지 된대요.
아, 10% 할인?
청구 할인? 뭐 좋은 일 하고 10% 할인까지 받고 별별 혜택을 다 주는 별다줄 카드인데 이게 지금 디자인이 좀 그러면은 각각 저희가 이걸로 한번 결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다주 카드. 너무 귀여워요. 네, 되겠습니다.
농카발굴단 Flex!
별다주 카드로
오늘도 NH 농협카드로 올바르게 승!
나답게 네, 수고하셨습니다.